명상이나 염불 할 때 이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한 바를 말씀 올리겠습니다. 좋은 방법이 아니지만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1분 집중훈련법이라는 것인데요. 1시간을 집중하기가 어렵다면 단 1분씩을 <laughs> 잘라서 집중하는 거예요. 1분 집중하고 1분은 딴 거 하다가도 또 다시 1분 또 다시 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늘 딱 1분만 집중하는 훈련을 계속 하려고 노력해요. 그런 훈련 효과들이 모여가지고 좋은 집중력을 만들어내게 되더라고요. 30분 버티기가 힘들었는데 1분하고 또 다시 이어서 또 1분하고, 아이 그래 1분만 더 하자, 이렇게 자꾸 잘라가지고 하니까 나중에 그것이 모여서 30분 해도 괜찮고 1시간 해도 괜찮고 이렇게 되는 훈련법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방해 요소 차단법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이 수행할 때 방해 요인을 철저하게 조사해서 그 조사한 내용들을 상세하게 노트에 적어보고 그것이 물리적인 것이었다 그러면 그걸 제거하고, 소리가 많이 들려서 그렇다면 소리가 안 들리도록 방음장치를 한다거나, 또는 잡념 때문에 그런 정신적인 것들이라면 그것들을 생생하게 이미지로 그려서 상상훈련으로 퇴치하려는 훈련을 꾸준히 해보는 것입니다. 그 잡념이 너무 생긴다 그러면 잡념이 생기면 바로 감사함으로 확 더 뒤덮어버려. 마치 불이 나면, 불이 강하게 나면 그냥 두꺼운 이불로 확 덮어버리면 불이 확 꺼져버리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계속 잡념이 생기면 감사함으로 덮어버려. 그 방면을 감사함으로 팍 덮어버려요. 또 어떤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내가 저 돈 빌려준 사람이 돈을 안 갚아가지고 괴로움이 생긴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감사함으로 확 씌워버려, 그냥. 계속 생각날 때마다. 그럼 나중에 감사함만이 가득 차게 되면 잡념이 들어올 틈이 없어지잖아요. 제가 농사를 지어보니 그렇더라고요. 이 피복 식물이라는 게 있어요. 만약에 사과나무 밑에 너무 잡초가 많이 생기면 안 되니까 거기에 피복 식물을 쫙 심습니다. 피복 식물이라는 식물을 심으면 이놈이 너무나 번성해가지고 <laughs> 다른 잡초가 감히 거기 붙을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쫙 퍼져서 아주 낮게 커요. 그러니까 사과나무한테는 굉장히 이득을 주게 되죠. 그것이 다 우점해버리니까. 우점, 우세한 놈이 점령한다는 뜻입니다. 우점이란 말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좋은 생각으로 머릿속을 딱 가득 채워버려. 그러면 다른 잡념이 들어올 틈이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선사가 그런 말을 했대죠. 컵을 하나 들어가지고 컵 속에 공기를 빼는 법이 뭐냐, 잡념을 빼는 법이 뭐냐 이거죠. 그랬더니까 뭐 여러 가지 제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옆에 있는 주전자를 가지고 물을 쫙 부었어요. 물을 가득 부으니까 공기가 싹 없어졌잖아요. 그 물이 뭡니까? 바로 자비심, 감사함 이런 것입니다. 그걸로 다 그냥 가득 채워버리니까 공기가 싹 빠지는 거와 마찬가지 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금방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나중에 감사함이 폭발적으로 생기면요. 여러분, 감사한 마음, 자비심, 뭐 사랑 이런 것만 가지고 높은 경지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는 단언합니다. 됩니다. 법화경 범행품에 보면 자비심이 곧 여래니라 하는 구절이 있어요. 저는 그 말을 제일 좋아합니다. 자비심, 감사, 뭐 사랑 이런 게 다 같은 뜻이잖아요. 그런 것이 곧 여래라 그랬어요. 그래서 불교 한마디로 딱 짜서 얘기하면 자비잖아요. 자비가 너무 커서 큰 대자를 두 군데나 써서 대자 대비야. 예수님은 사랑이에요. 이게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다르다면 어떻게 진리가 다른 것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세 번째는 한 번에 한 가지만 집중하는 습관을 갖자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이것저것 생각하면 당연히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늘 정신 차려서 한 번에 한 가지만 집중하는 버릇. 내가 지금 테니스를 치고 있다 그러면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그냥 목숨을 걸고 하는 거야. 집중을 하는 거야. 거기에 대해서. 내가 걷고 있다 그러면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 생각은 어디가 있는지, 지금 내 발은 어떤 느낌을 받는지, 숨은 어떻게 쉬고 있는지, 내 스스로에 대해서 완벽하게 집중하면서 염불하면서 걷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습관인 것입니다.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죠. 아란과를 얻으셨던 스승격인 스님한테 가서 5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제가 교사에서 장학사가 되기 위해서 이제 새벽에 일어나면 명상을 해야 되나 공부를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래도 현실적으로는 시험 봐야 되니까 합격해야 되니까 공부 쪽을 선택해서 공부를 해요. 그 다음에 그분한테 전화를 드려서 이렇게 통화를 해보면 그분이 항상 혜안으로 지혜안으로 저의 공부 상태를 이렇게 점검해 주셨는데, 공부한 다음에 전화를 딱 하면 공부 아주 잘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제가 깨우쳤어요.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그것이 명상하는 것이나 공부하는 것이나 같은 효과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실제로 오래 오래 집중해가지고 수행하다 보니까 염불을 하는 것이나 공부하는 것이나 집중해가지고 하면 단지 생각을 늘 요것이 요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만 생각하고 한다면 똑같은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각이 적어지도록 되도록이면 단순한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멋지게 사는 것 같죠. 계획표 탁 세워놓고 몇 시에 누구를 만나고 몇 시에는 어떤 행사에 참여, 아주 화려하고 멋있는 것 같지만 인생 전반으로 볼 때 그렇게 멋있는 삶이 아닙니다. 그것이. 저는 많이 해봤어요. 그런 꽤 높은 지위에도 있어보고 권력도 있어보고 했은 퇴임하고 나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다 지나고 나니까 허망한 것이 따라 진짜 배기는 염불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다음 네 번째는 집중하는 장소를 바꿔보자. 명상하거나 염불하는 데는 분위기가 대단히 중요한 법이잖아요. 누구나 다 알고 있죠. 학교 선생님들은 공부 잘 가르치고 우리 반이 학습 분위기가 좋아야만 우리 반이 공부 잘하는 반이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알잖아요. 또 학생들도 다 알아요. 그런 거를. 그래서 학습 분위기 조성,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laughs> 생각하잖아요. 이게 도 닦는 것도 똑같죠. 학습 분위기 조성, 염불 분위기 조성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도반들도 만나고 또 좋은 선지식과 선지식이 법문하는 걸 늘 듣고 또 항상 마음속에 그걸 갖고 있고 가끔씩 가다 통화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의욕이 떨어지면 이렇게 충전시켜 줄 수 있는 도반이 필요한 것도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행이 잘 안 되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조용히 집중하는 곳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연극하는 데를 간다거나 오페라 하는 데를 간다거나 영화관에 간다거나 또는 조용한 음악을 하는 음악회에 참가하는 등 가서 한번 집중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역시 효과가 있어요. 나름대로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오죽하면 저는 유로 2000이나 이런 거 할 때 2024 이걸 할 때 그 6만 5천 명이 모였다는 그 축구장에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동시에 염불한다고 생각으로 같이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분들의 영혼을 다 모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더라고요. 효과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장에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요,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그렇잖아요. 장작도 한두 개 태우는 거하고 왕창 많이 놓고서 태우면 화력이 엄청나게 센 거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음악 삼매라도 빠져보자 이겁니다. 좋은 음악을 들으면서 이것이 나의 염불의 연장선이다 생각하고 조용필의 비련을 딱 듣는다든지 내가 좋아하는 슈베르트의 뭐 세레나데를 듣는다든지 이런 거. 그러면서 아주 깊은 삼매 상태로 빠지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집중적으로 염불을 아주 하는 좋은 분위기가 있는 염불법회, 좋은 법회를 찾아서 거기에 회원이 돼서 같이 그분들하고 같이 밤샘 염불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마음의 준비 법칙입니다. 15분의 원리라는 것이 있는데요. 행사 전에는 15분 전에 반드시 도착하도록 하고 마친 후에는 15분 후에 나오기. 또한 염불이 끝나고도 5분만 더 집중하는 집중 상태를 유지하는 버릇을 들이자는 것입니다. 매사를 철저하게 준비하는 마음가짐은 집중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 점을 알고 이런 사소하지만 아주 겸손한 자세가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수행자에게는. 이런 자세를 가져서 언제든지 집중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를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